f prime x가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일이 있고 여기 탄젠트 이분의 x 그다음에 더하기 코탄젠트 이분의 x가 있어요. 얘가 f prime x예요. 보니까 f prime x는 지금 대단히 복잡하게 생겼는데 f 이분의 파이는 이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가 뭐냐 묻고 있어요. 자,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가장 기본적인 생각하면 간단한 거예요. prime을 주고 에프엑스가 뭐냐 묻고 있으니 적분을 하라는 얘기고, 적분을 하면 c가 붙는 것이고 c를 찾기 위해서 조건을 준 거예요.
어.
이해갔어요?
어.
다시 에프엑스 구하세요. 적분하시고 c 찾으세요. 됐니? 그럼 얘를 좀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하기가 좀 힘들단 말이지. 적분 못하니까 좀 간단하게 한번 써보려고. 우리 요거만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탄젠트 이분의 x 더하기 코탄젠트 이분의 x는 우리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에요, 그죠?
그렇죠.
어, 그러면 얘는 코사인 이분의 x분의 얘가 사인 이분의 x. 오케이? 더하기 오케이.
탄젠트분의 일이에요.
뒤집는 거니까 사인 이분의 x분의
사인분의 코사인.
아.
코사인 이분의 x예요, 그죠?
네네네.
그럼 이건 a분의 b, b분의 a니까 통분할 수 있다는 거지.
음.
통분 두 개 곱하면 사인 이분의 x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x 하고 이거 올라가니까 제곱이에요, 그죠?
A, B분의 A 더하기 B. 사인 이분의 X 더하기
올라가니까 제곱이에요. 뭡니까?
일.
일 이렇게 나오죠. 이해갔어요?
음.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기억해 봅시다. 사인 이 알파는 사인 이 알파는
와.
와 사인 이 알파는 사인 이 알파는
아, 기억이 안 나요.
사인 이 알파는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이 사인 코사인.
아!
알파 맞아요?
그러네.
오케이?
음.
그럼 지금 봤더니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 그치? 근데 지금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라고 돼 있지? 이 모습이라는 얘기야, 여기. 알아가요?
음.
그러면 여기 뭐만 있으면 이만 있으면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지금.
위아래로 곱해.
이해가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곱해야 되겠네.
음.
그럼 얘는 나오는 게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니까 사인 이 알파 따라서 사인 x가 될 거예요. 이해가요? 뭔 얘기하는지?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니까 사인 이 알파 아니야. 이거 두 배라는 얘기잖아, 지금.
음. 음.
어? 이해가, 이해 안 가? <laughs>
아, 맞구나. 네.
이해가요?
네.
그거 분의 이라는 얘기야. 누가? 얘가. 이해갔어요? 근데 f prime x는 그거 분의 일이라는 얘기지? 이거 다시 뒤집으라는 얘기야. 따라서 f prime x는 이분의 sin x가 되는 거야.
음.
여기서 나옵니까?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찾는 에프엑스는 prime x 적분하는 얘기잖아. 이분의 필요가 없으니까 앞으로 튀어나가고 뭐라고? sin x 적분하세요. 오케이? sin x 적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나오죠? 이해갔습니까? 거기다 더하기 c.
오케이? 에프엑스 찾으라고 했으니까 C 찾아야 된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집중! 이분의 파이를 때려 넣으라는 얘기죠, 그죠?
네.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얼마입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일.
코사인 구십 도가 얼마죠?
아, 구십 도요?
영이요.
영.
그쵸? 얘는 남아버리고. 그럼 f 이분의 파이는 영 더하기 c예요. 그죠? 그럼 c만 남은 것이고 결과가 일이라는 얘기죠.
C가 일이에요.
이해 갔어요? c가 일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찾은 에프엑스는 얘입니다.
아하.
됐어요? 음.